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일 세 여성이 제 남자친구 삼십칠 세 남성과 팔 개월 동안 지냈어요. 그 사람은 세 아이를 키우고 있고 싱글 아빠입니다. 우리는 돈과 지출에 관한 거의 모든 면에서 꽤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주 번갈아 가며 서로를 초대합니다. 우리는 함께 살지 않습니다. 분명히 그가 자녀 구매 비용을 여러 번 지불하도록 했습니다. 구매 금액이 상대적으로 유일한 이유 때문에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저번에 급여가 삼백육십 달러였는데 내가 회사에 있는 동안 나에게 전화해서 급한 것 같은 소리를 하더군요. 그는 오랫동안 찾고 있던 게임 장치를 방금 발견했고 큰 아들을 위해 그것을 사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무엇을 물었습니다. 이것은 나와 관련이 있는데 그는 돈이 부족하고 삼백 달러가 필요하다고 말했고 그는 나에게 삼백 달러 공공공공 달러를 빌려달라고 요청했고 나는 그가 돈을 인출할 수 있도록 내 은행 계좌 정보를 요청했지만 나는 거절하고 말했습니다. 내가 거기 도착할 때까지 나를 기다리라고 그는 주장했고 내가 해야 할 일은 그와 통화를 마친 후 그에게 내 은행 계좌 정보만 보내는 것뿐이었습니다. 그의 주장이 나를 불편하게 해서 여전히 거절하고 그에게 말했습니다. 기다리지 않으면 돈을 내지 않겠다고. 그는 내가 왜 이렇게 행동하는지 이해하지 나에게 화를 냈다. 너무 시끄러워서 전화를 끊어야 했다. 내가 집에 간 후 그가 밖에 앉아 있는 것을 발견했고 그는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매우 화가 나서 왜 내가 그에게 우리가 동의한 돈을 인출할 수 있도록 계좌 정보를 보내지 않았는지 물었습니다. 나는 그에게 특히 재정과 관련하여 다른 사람에게 내 개인 정보를 공개하는 것이 불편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분이 상했습니다. 난 아무것도 아니고 난 내 파트너야 라고 말하면서 게임 장치를 너무 오랫동안 찾아다녀도 결국 돈을 내지 않게 되었다고 호언장담을 했고 이제 그의 아이가 그에게 화를 냈고 그건 우리가 저지른 내 잘못이야. 싸우고 나서 그는 떠났고 다음에 전화할 때 그와 그의 아들에 대해 사과하는 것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직 전화는 안 했지만 어리석고 비합리적으로 행동한 것 같습니다. 그가 요청한 정보, 올바른 결정을 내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업데이트 와우. 그래서 처음 한 시간 후에 이 thread를 떠났지만 수백 명의 사람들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와우. 저는 그저 놀랐고 많은 분들이 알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의 집에 가서 그와 그의 큰 아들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게임 장치에 관한 것이 거짓말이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는 친구 중 한 명에게 자동차 수리 비용을 지불하기 위해 다른 원했습니다. 나는 그가 고백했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이 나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거짓말을 해서 자기 아이에 대해 거짓말을 해야 했다고 하더군요. 그 후 내 반응은 상상할 수 없을 뿐입니다. 나는 그 사람에게 화를 내고 대답할 기회도 주지 않은 채 떠났습니다. 그는 여전히 내 전화에 전화를 걸어보려고 했지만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생각하고 우리 관계를 실제로 재평가할 공간을 결정했습니다. 과거에 그가 나에게 아이들 비용을 지불하라고 한 것은 사실이지만 내가 발견한 후에 나는 그 사람이 삼십에서 육십 달러를 구매한 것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아이들을 위해 사줬다고 말한 물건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로 바쁘지만 공간과 조용함이 필요하지만 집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더 이상 내가 이것을 지나갈 수 있다면 너무. 그가 나에게 거짓말을 하고 나를 돈을 위해 그런 식으로 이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나는 내가 그들을 좋아하는 아이들을 사랑하지만 그는 내가 한 일로 나에게 상처를 입혔고 잘 모르겠습니다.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도 몰라. 지금 당장은 속상할 수도 있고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그래, 난 그냥 이 상황에 대해 많이 생각해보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려고 하는데 문자가 길어서. 난 원했어가 작전이 아닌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 알려드리기 위해 이 남자와는 다시 만나지 마세요. 그는 당신에게 거짓말을 하고 그의 아이들을 연루시켰을 뿐만 아니라 당신이 하지 않겠다고 하자 심각하게 화를 냈습니다. 그 사람에게 귀하의 계정 정보를 알려주십시오. 그는 집 밖에서 기다리는 것을 믿을 수 없다고 말했고 그의 분노는 심각한 학대 위험 신호입니다. 그는 자녀를 거짓말로 이용했으며 돈을 믿을 만한 타당한 이유를 제공했다는 거짓말을 바탕으로 화를 냈습니다. 이전에 그에게 준 것은 그의 아이들을 위한 것이었고 본질적으로 그는 당신에게서 돈을 훔치고 싶었습니다. 나에게 거짓말을 바탕으로 누군가에게 주어진 돈은 훔친 돈입니다. 그는 그가 거짓말을 하지 않는 한 당신이 그에게 자금을 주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는 그냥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자격이 있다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는 이마에 샤피로 적힌 위험 신호가 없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망할 작전이 아니라 이것은 가스라이팅 경계입니다. 조작적인 행동, 젠장 세별도 계정을 가진 결혼한 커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팔 개월 후에 그가 당신의 것에 접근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가정하는 것은 꽤 대담한 일입니다. 그는 확실히 학대자의 교과서적인 예처럼 들립니다. 제 말은 당신이 우리에게 설명한 것은 재정적 학대.
교과서적인 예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문자 그대로 돈을 요구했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 사람이 원하는 방식으로 당신의 돈이 필요하다고 느꼈던 방식이 아니라 당신이 돈을 주고 싶은 방식이 아니라 돈을 가져가서 애플을 꺼내는 것이라면 이 관계는 잘 진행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루 종일 거기에 있지 말고 그 사람이 왜 당신이 게임 시스템 비용이나 친구의 자동차 수리 비용을 지불해야 생각했는지 궁금합니다. 당신이 쇼핑을 하다가 오와 여기가 있다고 생각했다면 그런 것들은 당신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작은 엑스박스 티미가 원했던 엑스박스를 그의 생일에 사줄 것 같은데 그게 한 가지인데 남자친구 전체가 긴급 게임 시스템을 구입하거나 자동차 수리를 구입하라고 전화하는 것이 나에게는 너무 이상합니다. 나는 남편이 낳은 세 아이와 결혼했습니다. 약 십 번 제가 아이들이 구매하는 대부분의 돈을 벌고 지불하는 여전히 그런 전화를 걸지 않을 것입니다. 은행 정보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그가 수상적인 것처럼 보이는 이 모든 관계를 재고해보세요. 그의 아이들을 이용해 당신을 재정적으로 학대하는 것을 돕는 것입니다. 이야기 이 최근 스무 살이 된 이십 대 여성이 스무 살이 된 것을 축하하기 위해 파티를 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시집에서 직계가족과 친구들 몇 명만 모인 작은 모임이었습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선물을 줄 때가 되었습니다. 이 전통은 첫째 아이가 스무 살이 되면 증조부가 소유했던 회중시계를 준다는 것입니다. 이 회중시계는 우리나라가 영국의 식민지였을 때 증조부가 몇몇 선교사들에게 입양되어 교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지역사회에 큰 도움이 되었고 그곳의 최초의 흑인 소유 학교에 부분적으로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그는 교장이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지역사회에서 돈을 모아 할아버지가 스무 살이 되었을 때 그에게 회중시계를 사주셨고 그 시계는 따라 전통이 되었습니다. 시계를 얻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선물 중에서 일 년 내내 시계를 갖고 싶다고 암시하려고 노력하기도 했습니다. 작은 상자를 보고 그것이 시계인 줄 알고 흥분했습니다. 시계가 벨벳으로 된 나무 케이스에 들어 있었습니다. 내부에 빛이 들어 있었고 내가 본 상자와 크기가 거의 같았습니다. 상자를 열 시간이 되었을 때 밤이 하이라이트로 끝나도록 하기 위해 그 상자를 마지막으로 열기로 고의적으로 선택했습니다. 그것은 디지털 상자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좋은 시계였지만 아버지가 시계의 기능에 대해 계속 수다를 떨면서 신이 났던 시계는 아니었습니다. 걸음수를 셀 수 있었고 블루투스 제어를 통해 내 휴대폰에 연결되었습니다. 음악은 내 심박수를 측정합니다. 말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테이블을 나가고 아버지가 따라와서 왜 슬펐는지 물으시고 증조 할아버지의 시계를 갖고 싶다고 하시고 열두 살 된 남동생에게 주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가 나에게 그것을 주면 남자입니다. 나는 남자와 결혼하고 그의 가족에 합류하기 때문에 가족을 떠날 것입니다. 나는 항상 내 형제와 내 형제보다 아버지와 더 가까워졌기 때문에 이것은 타격이었습니다. 내가 평생을 함께한 것처럼 시계에 관심도 없고 우리는 말다툼을 했고 그 사람은 내가 아무리 작은 문제로 미성숙했기 때문에 나에게 시계를 주지 않았을 거라고 말하면서 끝났습니다. 그 사람이 그게 이 주 전이라고 말한 후에 난 떠났고 이후로 우리는 말을 하지 않았어. 그래서 나도 편집이야. 항상 그것을 얻은 사람은 장자였지만 전통이 시작된 이후로 장자는 항상 남자였어. 나는 첫 번째 여자 첫째. 터져나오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제 스무 살이 됐네요. 너무 감정에 벅차서 항상 눈물이 나지만 특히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마음을 진정시켜야 했어요. 아프 사실 당신 아버지가 한 일은 잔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가족 전통을 알고 있었고 가보를 얻기를 기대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당신에게 말하지 않고 이런 일을 하면서 교체용 시계를 준 이유는 당신이 웃도록 압력을 가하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받아들이고 아버지가 어려운 대화를 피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당신이 실제로 가족 구성원이 아니라는 그의 설명을 계획하는 당신의 정직성은 거의 폭발했습니다. 매우 공격적입니다. 그 개자식도 아니고 나도 속상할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그 아니라 몇 가지 논평에 대해 말하자면 그것은 확실히 작은 문제가 아니거나 당신의 아버지가 이 다른 시계로 당신에게 뇌물을 주려고 필사적으로 그렇게 필사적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당신의 아버지는 당신이 시계를 원하고 당신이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성차별적 행동에 대한 당신의 반응에 대해 당신을 비난하고 있어서 실망했습니다. 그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는 대신에 당신, 당신이 원했던 시계 대신에 멋진 스마트 시계를 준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때문에 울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가족의 전통에 속하지 않고 여성이라는 이유로 무시당하는 것에 화가 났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경우에도 이 아닌 이 선물을 받고 기뻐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친애하는 늙은 아버지가 지금이 빅토리아 시대인 것처럼 여자, 먼 남자 사촌을 찾게 했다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물론 지금은 빅토리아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아버지에게 물어봐 주세요. 하지만 아버지가 어떻게 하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가 당신의 성별에 따라 당신을 처벌하고 그의 이야기에 기초하여 당신의 형제에 대한 명확한 선호를 보여주고 있다고 대답합니다. 삼백인 이십육 여성 결혼 필리핀 이십팔 식사 이천십팔 년 우리 가족은 백인과 결혼했습니다. 말 그대로 혼합관계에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약 이몇 년 전 저는 남편을 만났고 부모님이 우리 관계를 결코 승인하지 않으셨고 제가 떠나지 않으면 저를 쫓아내고 다시는 저와 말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최후 통첩을 하신 이후로 우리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첫째로 그들은 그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를 미워합니다. 둘째, 그들은 그를 전혀 만나고 싶지 않았고 내가 그가 아시아인이라고 말하자마자 그들은 눈에 띄게 화를 냈고 아버지는 얼굴이 붉어졌고 내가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 가족 모두가 이 년 넘게 나를 피했어요. 가족들은 나에게 말을 걸지도 않았고 내가 괜찮은지조차 몰랐어요. 전화도 해보고 방문도 해보았지만 한참이 지나도 대답이 없었어요. 이천십팔 년 빨리 남편이 프로포즈해서 가까운 가족, 친구들만 모시고 스몰 웨딩 하기로 합해 여든 명 정도 부모님, 형제자매, 가까운 가족들. 아무도 안 오셔서 부모님의 축복을 받지 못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이천십팔 년 말에 일생에 한 번 있을 이벤트 제가 첫 아이를 임신했다는 걸 알았고 우리가 부모가 되어서 너무 기뻐요. 작은 베이비 샤워를 계획하고 다시 가족을 초대했는데 아무도 나타나지 않네요. 엄마는 그날 밤늦게 나에게 전화해서 내 아이는 결코 그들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며 나는 이 시점에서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말하기로. 손자와 그는 몇 주 후에 순진한 아기일 뿐입니다. 제가 출산을 했는데 가족 중 아무도 그를 만나러 나타나지 않았지만 이천이십 년 올해로 빨리 감기에 영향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제 아들은 육 개월이 되었는데 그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이모, 삼촌, 사촌, 조부모가 누구인지 모릅니다. 그는 남편 외에 가족을 모릅니다. 이틀 전 엄마가 손자를 만나려고 전화를 했지만 나는 즉시 거절했고 그들이 다칠까봐 왜 설명하지 모욕했어.